벽암록 제41칙 조주 대사각활. 조주선사의 완전히 죽은 이가 도리어 살아나면 하는 공안입니다. 모든 성현들의 가르침이라는 것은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 내용이라는 것이 괴로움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친 것이죠. 그러므로 사서삼경, 코란, 성경, 불경 등에 있는 얘기를 모두 외워서 입만 벌리면 성현의 말씀을 읊조린다고 해도 그것은 참 영험없는 짓입니다. 만약에 옳다거나 그르다거나 하는 판단을 마음대로 동시에 사용하는 경지에 이른 사람이 있다면 어떤 경전의 말씀으로도 그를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또 칭찬과 꾸중을 자유자재로 구사하여 사람들을 해탈케 하는 경지에 이른 사람이라면 부처의 지견으로도 그를 어떤 사람이라고 가리기 어려운 법입니다. 배움과 지식의 수준을 이미 넘어선 선지식이 있어서 다른 이들을 위해 자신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라면 빙판 위에서도 마음대로 걷고 칼날 위에서도 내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사람이 남의 눈에 휘 보이겠습니까? 기린의 뿔을 본 사람이거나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연꽃이 피어나는 것을 본 사람이라면 혹여 볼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그러니 함부로 이러쿵저러쿵 떠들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리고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 등에 더 이상 속지 않는 경지가 되어서 배운 것과 기억한 것들을 초월하는 자리가 있음을 확실히 봐야 합니다. 만약 태어나기 이전의 자리로 돌아간 사람이 있다면 곧바로 우리가 같은 것을 보고 있음을 인정하겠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투자 대동선사는 취미 무학선사의 법제자입니다. 서주 회령 출신인데 처음에는 호흡을 헤아리고 살피는 수식관을 익혔습니다. 뒷날 화엄경을 보다가 성품의 실체를 깨달았고 취미 선사 밑에서 공부하다가 크게 깨쳤습니다. 이로부터 발 닿는 대로 떠돌다가 고향으로 돌아가 투자산에 암자를 짓고 은거했습니다. 스님은 한동안 직접 깨를 길러 기름을 짜 팔아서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조주 스님이 찾아가 만난 이후로 유명해져서 공부하는 이들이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경덕전등록 제15권의 본칙과 관련된 다음의 얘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조주 화상이 동성현에 온다기에 투자선사도 만나러 내려가 도중에서 만났으나 서로 몰라보고 지나쳤다. 조주 스님이 사람들에게 물어서 투자 스님임을 알고는 되돌아가서 말을 건넸다. 투자산의 주인이 아니십니까? 그러자 투자 스님이 답했습니다. 차 마실 돈이나 한 푼 주시오. 조주 스님이 먼저 암자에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투자 스님이 나중에 기름 한 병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이에 조주 스님이 한마디 했습니다. 투자의 소문은 들은 지 오래인데 이제 보니 한낱 기름 파는 스님에 불과하군. 스님은 기름 장사만 보았지 투자는 못 보시는군요. 어떤 것이 투자 스님의 모습이요? 기름 사시오, 기름! 완전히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때는 어떠하오? 밤에 가지 마십시오. 날이 밝으면 틀림없이 도달합니다. 나는 일찍이 후백이라 여겼더니 후흑이었구만. 이 일이 있은 뒤로 투자선사의 이름이 널리 알려져서 수행자들이 모여들었다. 위의 얘기에 나오는 후백과 후흑은 다음 얘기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중국 5호 16국 시절의 진나라에 후백이란 정치인이 수나라에 사신으로 갔습니다. 수나라에도 후흑이란 유명한 정치인이 있었는데 묵묵히 후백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후백은 후흑의 진면목을 알아보지 못하고 하찮은 심부름도 시키고 그의 앞에서 방귀도 뀌는 등 품위 없는 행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후백이 후흑에게 수나라에는 귀한 말이 많다고 하는데 좋은 말을 구해서 내가 진나라로 갖고 가면 안 되겠나? 하고 물었습니다. 후흑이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고 방귀나 퐁퐁 끼는 말은 좋은 말이 아닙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때야 후백이 그를 알아보고 부끄러워하면서 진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본칙을 보겠습니다. 그 조주문 투자 호대 대사저인이 각활시 여하오 투자운 불허 야행이니 투명 수돈이라. 여기 대사저인은 크게 죽은 사람, 완전히 죽은 사람이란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육체적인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적멸해진 경지에 이른 사람을 뜻합니다. 각활시란 도리어 살아났을 때 다시 활동을 할 때라는 뜻이고, 투명은 밝아지면 밝아졌을 때라는 뜻입니다. 본칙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다. 조주 스님께서 투자 스님께 물었다. 완전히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때는 어떠하오? 투자 스님께서 말씀하셨다. 밤에 가지 마십시오. 날이 밝으면 틀림없이 도달합니다. 풀이해 보겠습니다. 조주 스님께서는 120세까지 사셨고 투자 스님께서는 96세까지 사신 분입니다. 투자 스님의 세수가 41세 아래입니다. 조주 스님께서는 깨달으신 뒤의 운수행각이 길었던 분으로도 유명하죠. 80세가 되어서야 조주관음은 현재의 백림선사에 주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조주 스님의 세수가 80세 가까이 되어 만났다고 해도 투자 스님은 40대가 되기 전이었습니다. 노련한 방랑객 고수와 모습을 감추고 사는 젊은 고수가 마주쳐서 맷합을 겨루었습니다. 승부가 쉽사리 나질 않자 노련한 조주 스님이 최후의 일격을 가했습니다. 완전히 죽은 사람이 되살아날 때는 어떤가? 그러자 응가던 젊은 고수가 대받아 쳤습니다. 어두운 밤에 낯선 길을 갈 게 뭐 있나요? 밝은 뒤에 그곳에 가게 될 텐데.
나는 고등학생 시절 떨칠 수 없었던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깨달은 도인들은 우리와 다른 무엇을 가지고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스님들만 뵈면 큰 스님, 도가 무엇입니까? 하고 여쭈었는데 돌아오는 답은 죽비로 맞은 정수리의 혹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내내 정수리의 혹은 항상 볼록 솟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는 아득했지요. 아마 이것은 나만의 경험은 아닐 것입니다. 누구나 목숨을 걸고 공부한 이들의 시작은 대개 이렇기 때문이지요. 만약 큰 스님들께서 자상하게 말로 뜻풀이를 해 주셨다면 내가 도를 알 수 있었을까요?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큰 스님들께서는 과분하게 자비를 베푸셨지만 다만 내가 미처 그 자비를 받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히말라야 높은 절벽에서 야생의 벌들이 모은 꿀인 석청은 특이한 맛과 향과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먹을 때 적정한 양을 넘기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죽은 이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말로 설명해서 알 수 있을까요? 진짜로 알고 싶다면 죽음을 각오하고 먹어봐야 할 것입니다. 히말라야 석청은 용기 있는 대장부만 맛볼 수 있습니다. 만약 진짜 용기 있는 사람이라면 미리 상상할 것 없습니다. 직접 맛보면 즉시에 알게 될 테니까요. 제가 먹어봤냐고요? 그럼요. 죽음의 고비를 넘겼죠. 송 원문을 봅니다. 활중유한 환동산이 약기하수 감작가오 고불상은 정미도라 하니 부지수해 살진사로다. 여기 약기는 약 먹을 때 복용해서는 안 되는 음식을 가리킵니다. 작가라는 말은 뛰어난 솜씨를 갖춘 사람, 전문가를 뜻하는데 선지식이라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송을 번역해 봅니다. 사는 가운데 눈 밝은 것 오히려 죽음과 같으니 약에 금한 음식으로 전문가 가림이 왜 필요하랴. 옛 부처도 오히려 이미 이르지 못했다고 했는데 누가 티끌모래 뿌린다는 것을 이해할지 모르겠네.
풀이해 보겠습니다. 제1구와 제2구에 사는 가운데 눈 밝은 것 오히려 죽음과 같으니 약에 금한 음식으로 전문가 가림이 왜 필요하라고 했습니다. 죽음과 삶은 허구일 뿐입니다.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번뇌와 지혜도 마찬가지지요. 괴로워하는 사람은 자기에게 번뇌가 많음을 모르니 있다고 할 수 없고, 깨달은 사람에게는 번뇌라고 할 것이 없으니 또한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번뇌와 지혜란 말을 만들었을까요? 다른 삶이 있음을 일깨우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린 큰 죽음에 이른 사람은 가장 밝은 안목을 갖춘 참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이 경지에서는 삶과 죽음이 똑같은 그림자놀이죠. 이미 건강한데 다시 건강을 되찾겠다고 보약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약을 먹지 않는데 어찌 피해야 할 음식인들 있겠습니까? 만약 어설프게 그따위 처방을 내렸다가는 크게 혼이 날 것입니다. 하지만 돌팔이를 가려내는 데는 약 처방으로 시험하는 것만큼 좋은 방법도 없지요. 제3구와 제4구에 옛 부처도 오히려 이미 이르지 못했다고 했는데 누가 티끌모래 뿌린다는 것을 이해할지 모르겠네 라고 했습니다. 표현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르렀다거나 이르지 못했다거나 하는 것도 손가락에 불과합니다. 손가락이 가리키는 목표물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옛 부처도 이르지 못했다는 말이 가리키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 말을 두고 부처님도 깨닫지 못한 비밀스러운 것이 있다고 해석하는 자가 있다면 이는 솜을 지고 물속으로 들어가는 나귀와 같습니다. 부처님이라 할지라도 깨닫지 못한 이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깨달은 자에게는 줄 것이 있을까요? 깨달음의 경지에서는 팔만대장경도 티끌모래이고 조사들의 고함과 몽둥이질도 티끌모래입니다. 그럼 조주스님과 투자스님 중에 누가 티끌모래를 뿌린 것일까요? 저런, 또 부질없는 일로 바쁘시군요.